공손품. 어우, 공손. 공손. 기분이 좋아, 안 좋아? 좋죠? 자, 공손품은 기분이 안 좋은 거야. 좋은 게 아니라 안 좋은 거예요. 자, 불합격된 물건을 말하는 불합격품. 불합격된 거. 자, 합격품을 제품 이렇게 부른다. 합격품을 제품. 불합격품을 공손품. 다시 합격품을 뭐라고? 제품. 불합격품을 공손품이라고 부른다고. 합격품, 제품은 판매하면 되겠죠? 그러니까 이 공손품은 불합격품이잖아. 그죠? 판매할 수 있을까 없을까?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공손품은 불합격품이야. 그러면은 저기 경기도 뭐 마석이라든지 광주 이런 데 가면 뭐 가구 공장이 굉장히 많죠. 가구 공장에서 가구를 만들다 보면 톱질을 많이 해. 톱질 대패질하면 밑에 떨어지는 게 있어. 부스러기가. 톱밥이 떨어지죠? 그 톱밥은 공손품일까 아닐까? 톱밥은 불량품이 아니야. 그건 그죠? 작업에다가 떨어져 나가는 거죠? 그런 걸 이렇게 불러요. 작업 폐물. 작업 폐물은 공손품이 아니에요. 별도입니다. 작업 폐물은 작업했을 때 그 남아있는 부스러기를 작업 폐물이라고 하는, 그것도 팔 수가 있어요. 그거. 그거하고 공손품은 틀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공손품에 대한 회계 처리는 두 가지가 있어. 자, 이게 작업을 하다가 보면 불량이 안 날 수가 없겠지. 불량이 날 수밖에 없죠. 이때 정상적으로 발생한 정상적인 것은, 정상적인 것은 얘는 원가로 잡아주는 거야. 정상적으로 매달 한두 개씩 나와. 이런 건 원가로 잡으세요. 제조 원가로 잡으세요. 정상적으로 발생한 공손품, 불합격품은 제조 원가로 잡으세요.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것은, 비정상인 것은 원래 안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불량품이 굉장히 많이 나온 거야. 이럴 때 비정상이야. 이럴 때는 갖다 버리고 비용 처리하세요. 영업 외 비용 처리하는 거야. 영업외 비용. 자, 예를 들어서 정상이 뭐냐, 비정상이 뭐냐 이런 거죠. 자, 저기 경기도 광주에 가면 도자기 공장이 있어. 도자기 공장. 도자기 광주, 이천, 여주 유명하죠? 그 도자기 공장에서 도자기를 예술가님께서 만들다가 보니까 도자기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. 그건 합격이야. 제품이 되는 거야. 팔 수가 있죠? 근데 자, 그대로 잘 나왔는데 그 도자기에다가 그림을 그렸어. 학을 딱 그렸는데 학에 점이 하나, 저 눈이 하나 점이 안 찍혀서 나왔어.
그게 공손품이라고. 점이 찍혀야 되는데 안 찍혔죠? 어, 공손품. 근데 그거 갖다 버리기 아깝죠? 어. 자, 이런 걸 이게 불러. 정상적인 공손품. 그럼 점만 더 찍어서 팔면 되잖아. 그래서 이 정상적인 공손품은 또 둘로 나눠요. 자, 이거를 아직 완성되지 않은 물건으로 보겠다. 이걸 미완성품. 아직 안 완성되지 않은 거로 보겠다. 이걸 미완성품으로 보겠다. 이럴 때는 재공품으로 보는 거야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다시 도자기를 구울 때 점을 찍어서 한 번 더 구우면 되겠지? 점 찍혀서 나오면 이제 완성품이 되겠죠? 자, 이걸 미완성품이라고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그냥 다시 굽지 말고 그냥 완성품으로 보겠다. 완성품으로. 이럴 땐 제품으로 보는 거야. 이럴 때는 그냥 점 찍지 말고 그냥 파세요. 제조 원가로 그냥 잡으세요. 조금밖에 불량이 안 났으면. 그 다음에 얘는 완전히 이런 게 아니야. 더 이상 얘는 구제불능이야. 도자기를 만든, 만들었는데 굽다가 잘못 구운 거야. 그래서 도자기가 완전히 찌그러져서 나왔어. 그럴 땐 갖다 깨버리는 수밖에 없죠. 이것이 비정상이다. 비정상 나오면 항상 우리는 영업의 비용 처리를 하는 거예요. 비용 처리. 그렇죠? 자, 그럼 여기서 그림 한번 그려보고 문제 풀겠습니다. 간단해요, 이렇게. 자, 우리 좀 전에 재공품에 대해서 배웠어. 재공품. 재공품의 수량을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했느냐? 차변의 기초수량. 차변의 기초수량. 그 다음에 자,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무비, 제조간접비를 수량으로 말하면 이렇게 불러줘요. 착수 수량. 오케이? 그 다음에 여기 대변의 제품, 이거를 당기 제품 제조원가라 그랬죠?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수량으로 한 완성 수량, 완성품, 완성 수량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죠? 기말 수량. 이렇게 하면 차대변이 이렇게 일치가 됐었죠? 예. 요걸 우리는 완성품을 합격품이라고 하는 거야. 자, 불합격품이 없을 때는 얘 차대변이 맞는 거야, 이렇게. 불합격품이 없으면. 근데 예를 들어서 기초수량이 백 개야. 착수 수량이 구백 개. 그다음에 기말 수량이 이백 개라면 완성 수량은 팔백 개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얘는 불량으로 나온 게, 불량품이 뭐라고? 공손품이 만약에 백 개 있다면, 공손품이 만약에 백 개 있다면 여기 기말과 여기 완성 합격품 사이에 이렇게 쓰란 말이야. 공손품 백 개.
그럼 합격품은 팔백 개가 아니라 몇 개만 됐을까? 칠백 개. 이렇게 써주는 거야. 걔가 아까 여태까지는 요 공손품이 없는 입장을 배운 거고요. 자, 여기 완성품이 있으면 이렇게 얘는 합격품, 얘는 불합격품이다 이거야. 여기까지 그림 이해 갔어요? 공손품은 끝이야. 여기까지 하면 세무 이 급까지 다 풀 수 있어. 끝. 끝.